동료가 드라이브할 때 절대로 그 찬스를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3점 라인을 따라 움직이는 것을 슬라이드라고 하며 돌파와 같이 이루어지면 3점 슛 기회를 얻게 됩니다. 3점 라인을 따라 내려가는 것을 슬라이드 다운이라고 하는데 돌파 방향이 자기 쪽으로 올 때 코너로 내려가니 좋은 슛 찬스 발생. 베이스라인 돌파 때는 weak side에서 이렇게 움직이면 좋은 catch and shoot 찬스가 발생합니다. Low post man이 스크린까지 더해지면 좀 더 확실한 슛 찬스 발생. 팀 덩컨의 스크린을 확인해 보세요. 동료의 돌파 때 3점 라인 밖에서 구경하는 경우가 꽤 많은데 이 찬스를 놓치지 않아야 득점 기회가 높아집니다. Ball side에 있는데 드라이브 공격이 시작되면 코너로 슬라이드 down. Weak side에 있는데 드라이브 공격이 시작되면 코너로 슬라이드 down. 그리고 catch and shoot 또는 돌파. 돌파 때 무작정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패스 받기 좋게 슬라이드. 돌파 방향이 자기 쪽으로 오는데 서 있으면 볼과 가까워지니 도망가듯 내려가야 찬스 발생. 간혹 베이스라인 돌파 때 슬라이드가 막힐 수도 있는데 그때는 윙에서 커트 공격을 시도해도 좋습니다. 실전에서는 수비자가 잠깐 방심할 때 나타납니다. 슬라이드의 원칙은 돌파자가 쫓아오면 도망가듯 내려가면 되고 다시 쫓아오면 또 도망가듯 슬라이드하면 됩니다. 즉 돌파자가 도망가면 쫓아가고 돌파자가 쫓아오면 도망가면 됩니다. 동료의 돌파 때 멍하니 구경꾼 되지 말고 득점 기회를 양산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붙잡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